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풍수를 여러분의 집에 대입을 시키실 때 꼭 한 가지만 신경 쓰세요. 여러분의 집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좋은 일이면, 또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에서 막힘이 없으면, 또 여러분의 가족분들 또 자제분들이 하는 일들에서 큰 문제가 없거나 또 뭐 어떤 불행한 일들이 잘 생기지 않는다든가 이렇게 됐을 때는 절대 여러분의 가정에 어떤 거든지 변화시키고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의 집에 있는 기의 순환이 가장 잘 되는 상태고, 또 그 기가 여러분의 가족분들의 기와 가장 잘 호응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모든 일들이 잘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기운들이 여러분의 가족분들과 맞지 않아 가지고 불행한 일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는 일들이 자꾸 막힌다든가, 뭐 금전적인 문제가 계속 생기고 있다든가, 또 사업적인 문제가, 또 가족들 간에 불화나 다툼이 계속 생기고 있다든가, 이렇게 됐을 때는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 기회순환이 뭔가 막히고 있거나 또 그 기가 좋은 기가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수맥이 어떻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고 제일 먼저 신경을 쓰셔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잠을 자는 침실에 가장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잠을 편하게 자고 나면 그러니까 집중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하시는 일들에서 막힘이 생기지 않게 되고요. 선택들이 좋은 선택들이 돼요. 그런데 잠을 편히 못 자게 되면 항상 문제가 생기죠. 여러분들 며칠씩 잠 못 자고 나면 머리가 무거워서 뭔가 집중하기도 싫고 작은 일에도 짜증나고 그러잖아. 그죠? 그렇듯이 잠을 자는 그 방향, 그러니까 침대 위치가 가장 중요한데요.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요. 풍수를 보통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잠자는 방향을 북쪽에 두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이게 과거에는 사실 맞았던 얘기예요. 과거에는 왜냐면 집이라는 것이 있을 때, 침실이 있을 때 이 침실의 외벽이 튼튼하지 않았다고요. 또 이 실내에 이 단열이 좋지 못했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밖에 있는 외부의 찬 공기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외부에 이 북쪽이 가장 찬 방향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 북쪽을 두고 머리를 자게 됐을 때 이 찬바람이 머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니까 뇌졸중이나 그 다음에 중풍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으니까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지 마라 라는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현대 같은 경우는 단열이 원체 잘 돼서 실내나 실외나 온도 차이는 아주 많이 나잖아, 그죠? 실내는 웬만해서는 추운 경우가 잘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방향을 신경 쓰기보다 우선 여러분들의 잠을 자는 그 침대에서 이러한 일들이 생기고 있는지 이것이 없는지 이거부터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자면 먼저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이 침실에 들어오는 기가 어떻게 순환을 하고 있는지, 기의 순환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실제로 기는 문이 여기 있으면 기는 이렇게 들어옵니다. 기는 그래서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으면 강한 기를 맞게 되고요. 이쪽에 있으면 더러운 기, 집안을 돌아다니는 나쁜 기를 얻게 돼요. 그래서 잠자는 방향은 이 가운데 방향이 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거죠. 만약에 문이 이쪽에 있으면 기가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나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잠자는 방향이 이쪽이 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쪽에 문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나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잠자는 방향이 이렇게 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이 기의 순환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잠자는 방향을 이 방향이 되도록 만드시는 게 첫 번째예요. 이게 우리 풍수에서 말하는 침대 방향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지금 현대 서점에 나오고 있는 책들 보면 잠자는 방향만 바꿔도 부자가 된다. 잠자는 방향만 바꿔도 건강이 유지가 된다. 또 잠자는 방향만 바꿔도 가족 간에 화목해진다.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잠자는 방향이 가장 중요한데 잠자는 방향은 이렇게 우선 설정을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게 첫 번째 대전제고요. 두 번째 전제는 어떤 것이 있냐면 우선 이 잠자는 머리맡에, 이 머리맡에 뭔가가 있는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 잠자는 머리맡에 이쪽에 뭔가가 있다. 그러면 이 잠자는 방향을 바꿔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바꾸든지 이쪽으로 바꾸든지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단 문으로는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다. 그러면 잠자는 방향을 이렇게 바꾸든지 또 이렇게 바꾸든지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그죠? 잠자는 머리맡에 뭔가가 있으면 안 된다. 이게 두 번째 전제예요. 첫 번째 이게 우선 맞아야 되고요. 이 기회순환에 맞도록 해야 되고, 두 번째 머리맡에 뭔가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게 두 번째예요. 요 두 가지 조건이 맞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조건은 어떤 거냐면 침대를 이 벽에 바짝 붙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보면은 안방이 있으면 침대를 이쪽 벽에다가 바짝 붙여가지고 이렇게 놓는 경우가 많아요. 항상 여기는 일정 부분 거리를 두셔야 돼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부잣집 가면은 침대가 이 가운데 이렇게 있고 양쪽에 협탁이 있다고 해요. 이렇게. 물론 이쪽 벽으로 협탁까지 놓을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10cm 내지 20cm 정도는 여기서 띄워야 한다. 이 벽에서 침대를 반드시 띄워놔야 한다. 침대를 바짝 붙여갖고 벽에 붙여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최소한 10cm, 또 더 좋으면 20cm 정도는 여기서 띄워서 침대를 두어야 한다.
침대를 벽에 바짝 붙이면 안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이 우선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떻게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원만한 숙면을 취할 수 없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 머리가 요즘은 왜 안방에 화장실이 있는 경우가 많잖아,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화장실이 있다. 그럼 이 머리가 화장실을 이렇게 직접 보도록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화장실을 만약에 화장실이 이쪽에 있다. 이렇게 하면 직접 보이겠죠, 그죠? 이거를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머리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되도록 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화장실 방향을 내가 직접 바라보이는 곳에 머리를 두면 안 된다라는 게 세 번째예요. 화장실을 바라보지 마라. 직접 바라보지 마라. 요게 세 번째예요. 네 번째겠다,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어떤 거냐면 이 외부의 불빛이 직접 내 머리맡으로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외부의 불빛이 이렇게 자면은 직접 오지 않아요. 문이 닫히니까, 그죠? 그런데 여기로 머리를 두고 잤을 경우, 또 여기로 두고 잤을 경우에는 불빛이 바로 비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외부의 불빛이 내 머리로 바로 오지 않도록 하라. 이 다섯 가지가 침대의 방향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고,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돼 있다면 절대 여러분들은 잠을 통해 가지고 생기는 어떤 문제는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수맥 때문에 그래, 또 뭐 때문에 그래, 이런 것들이 다 이 다섯 가지 원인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생겨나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안에 일이 막히고 또 금전적인 불행이 생기고 또 자식 문제가 자꾸 생기고 가족 간의 불화가 생기고 이렇게 할 때는 첫 번째로 침실의 문제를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이 침실의 문제는 이 다섯 가지에 의해서 결정이 되니까 꼭 이 다섯 가지 조건에 맞도록 여러분의 침실, 침대 방향을 두시도록 하세요. 그러면 절대 여러분들한테는 불행이 생기지 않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돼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꼭 신경 쓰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